광주 차일로입니다. 이십사 년식 포터투 LPG 순정 스마트키 원격시동 경보기 아이카 아이스마트 에어 장착 시동이었습니다. 자, auto door 기능입니다. 문 잠그면 자동으로 십오 초 후에 잠기게 됩니다. 자, 문이 자동 잠겼고요. 자, 원격 시동은 잠긴 버튼 일 초 간격 두 번입니다. 원격 시동 유지 시간은 십 분이고요. 자, 탑승하실 때는 도어 캐치 버튼이었기 때문에 리모컨으로 열림, 사이드미러 자동 펴지고 차량을 탑승하시고 브레이크를 밟으시면 자, 차량 전원으로 변경되게 됩니다. 자, 아이스마트 에어 후진시 훅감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말씀 보기드려 감사합니다.
자, 훅감 기능, 비상등 작동됩니다. 자동으로 꺼지고요. 이상으로 이십사 년식 포터투 LPG 순정 원격 시동 경보기 아이카 아이스마트 에어 장착 시동이었습니다.